친구들 안녕. 반가 반가. 학교 잘 다니고 있죠? 이번 주 공과 열왕기하 십팔 장 이십팔 절에서 삼십이 절이에요. 그래서 이번 주 공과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기도하고 시작해보도록 해요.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이렇게 소중하고 귀중한 시간 저희들에게 허락하셔서 감사합니다. 하나님, 코로나가 너무나 많이 어, 이 세상을 뒤덮고 있습니다. 그 모든 것 하나님께서 다 비켜가게 하시고 덮어주시고 형통하게 해주시리라고 믿습니다. 하나님과 연합할 때 모든 일들이 형통하게 해주신다는 그 말씀처럼 우리 친구들 한 사람 한 사람 다 붙잡아 주시고 하나님 만나러 갈 때 함께 동행하여 주시옵소서. 사랑하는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나의 갈 길 다가도록 예수 인도하시니 내 주 안에 있는 긍휼 어찌 의심하리요. 믿음으로 사는 자는 하늘 위로 받겠네. 무슨 일을 만나든지 만사형통하리라. 무슨 일을 만나든지 만사형통하리라. 아멘. 우리 친구들, 무슨 일을 만나든지 만사형통하리라 하나님께서 말씀하셨잖아요. 우리 친구들 다 만사형통할 거예요. 자, 오늘은 어, 우리가 이번 주에 공과가 어, 열왕기하 십팔 장이에요. 이십팔 절 삼십이 절인데요. 하나님 말씀 봉독하고 시작할게요. 자, 다 같이 함께 읽으셔도 괜찮아요. 랍사게가 드디어 어, 일어서서 유다말로 크게 소리질러 불러 이르되 너희는 대왕 앗수르 왕의 말씀을 들으라. 왕의 말씀이 너희는 히스기야에게 속지 말라. 그가 너희를 내 손에서 건져내지 못하리라. 또한 히스기야가 너희에게 여호와를 의뢰하라 함을 듣지 말라. 그가 이르기를 여호와께서 반드시 우리를 건지실지라. 이 성읍이 앗수르 왕의 손에 함락되지 아니하게 하시리라 할지라도 너희는 히스기야 말을 듣지 말라. 앗수르 왕의 말씀이 너희는 내게 항복하고 내게로 나오라. 그리하고 너희는 각각 그의 포도와 무화과를 먹고 또한 각각 자기의 우물을, 우물의 물을 마시라.
내가 장차 와서 너희를 한 지방으로 옮기리니 그곳은 너희 본토와 같은 지방, 곧 곡식과 포도주가 있는 지방이요 떡과 포도원이 있는 지방이요 기름나는 감람과 꿀이 있는 지방이라. 너희가 살고 죽지 아니하리라. 히스기야가 너희를 설득하여 이르기를 여호와께서 우리를 건지시리라 하여도 히스기야에게 듣지 마라. 이렇게 이제 음, 앗수르 왕의 장군이요, 어, 백성들을 협박하는 거잖아요. 어, 히스기야 왕 말 듣지 말라고. 근데 히스기야는 어, 어때요? 히스기야 왕은 어, 어, 랍사게의 말을 듣기 전에 히스기야 왕을 한번 알아보도록 해요. 히스기야 왕은 어, 이스라엘 왕 엘라의 아들 호세아 칠, 삼 년에 유다 왕 아하스의 아들로 태어나서 왕이 되었어요. 그때 나이가 이십오 세였어요. 이십오 세 때 왕이 되었는데 이십구 년 동안 어, 왕이 되고 나서 이십구 년 동안 예루살렘을 너무나 잘 다스렸어요. 근데 히스기야가 했어요? 아니에요. 하나님이 함께 하신 거예요. 히스기야, 히스기야 왕은요, 어, 다윗의 모든 행위, 다윗이 하는 모든 행위와 하나님께서 모세에게 주신 그 계명들도 잘 지키면서 따랐어요. 그래서 여호와 보시기에 굉장히 정직한 왕이었어요. 그러면서 왕이 된 후에 히스기야 왕이 했던 일은요, 모든 나라의 모든 신상들을 다 제거했어요. 그러면서 아세라, 아세라 목도 찍어서 없애버렸어요. 그러면서 모세가 사십 년 동안 광야 생활을 하면서 어려움 닥쳤을 때 놋뱀 얘기 아시죠? 놋뱀을 높이 달면 그 놋뱀을 바라보는 사람은 죽지 않는다고 했던 그 놋뱀을 어, 그때까지 이스라엘 백성들은 거기다 분향을 해, 하고 있었던 거예요. 그래서 그 놋뱀도 다 제거를 했어요. 그러면서 거기를 느후스단이라고 이름 지었어요. 그러면서 이제, 어, 하나님만 의지한, 평생을 하나님만 의지하고 살아왔고, 어, 하나님을 떠나지 않았어요. 한 번도. 그러면서 항상 여호와와 연합하고 기도하고 그러면서, 어, 살다 보니까 하나님께서 히스기야의 모든 가는 곳곳마다 모든 일들이 형통하게 만들었어요. 그러면서 호세아 칠 년이 되던 해에 이제 앗수르 왕이 쳐들어오는데요.
어, 이 앗수르 왕이 쳐들어오기 전에 어, 열왕기하에는 북이스라엘과 남유다 두 개로 나눠지잖아요. 그러면서 북이스라엘은 스무 명의 왕이 있었고 남유다에도 스무 명의 왕이 있었어요. 그러면서 북이스라엘은 악한 왕들만 있었어요. 남유다에는 그래도 선한 왕들이 여덟 명이나 나왔어요. 북이스라엘은 선한 왕들이 없다 보니까 일찍 바벨론에 의해서 마-, 멸망을 했어요. 십팔 장에 보면 어, 남유다의 그 히스기야 왕이 잘 다스리고 있었는데 앗수르 왕이 쳐들어온 거잖아요. 유다의 모든 성을 다 점령을 해버렸어요. 그러면서 앗수르 왕은 히스기야에게 은 삼백과 금 삼십 냥을 나에게 다 조공으로 바쳐라 이렇게 했어요. 히스기야 왕은 모든, 어, 집에 있는 금, 문에 칠해놨던 금, 그리고 성전 지을 때, 어, 이렇게 기둥에 발라놨던 금, 어, 앗수르 왕에게 다 바친 거예요. 유다도 의해서 멸망, 멸망의 길에 들어간 거예요. 그러면서 이제 앗수르가 자기 그 장군 세 명을 보내는 거예요. 그 모든, 그 모든, 어, 성을 점령하고 그러고 나서 이제 백성들을 설득시켜서 백성들도 항복을 받아내야 되잖아요. 그래서 세 사람을 보내는데 그 중에 랍사게라는 사람이 있어요. 이 랍사게 대군들에게 대군을 주어, 주어서, 어, 백성들에게 가서 모두 항복을 받아내라. 내가 그들에게, 어, 뭔가를 제시해 주겠다. 이렇게, 어, 약속을 한 거잖아요. 그러면서 이제 이 대, 그 랍사게가 대군을 이끌고 다 백성들을 모아놓고 거기서 유다 말로 크게 크게 백성들한테 소리쳤어요. 앗수르 대왕의 말을 들으라 막 이러면서 너희는 히스기야에게 속지 마라. 그가 너희를 내 손에서 건져내지 못하리라 막 이러면서 이제 소리를 지르는 거예요. 그러면서 히스, 히스기야가 여호와를 의지하라. 어, 반드시 여호와는 우리를 건져내실 분이시다 라고 이렇게 설득을 하면 너희들은 히스기야 말을 듣지 마라. 이 성읍이 앗수르의 왕의 손에 함락되지 않았다 이렇게 소리쳐도 절대 히스기야 말을 믿지 마라. 그러면서 너희는 내게 항복을 하고 각각의 포도와 무화과를 먹고 자기의 우물을 마실 것이며, 어, 내가 장차 너희들을 한 지방에, 어, 너희들의, 어, 본토처럼 그곳에다가 곡식도 많고 포도원, 포도나무가 많은 포도원 밭, 밭 있는 데와 떡과 기름, 기름이 많이 나는 감람나무가 있는 그, 그곳에 꿀이 흐르는 땅에다가 지방에다가 너희들을 다 보내줄 거야.
그러니 너희들은 어, 살 것이고 죽지 않을 거야 이렇게 막 약속을 한 거예요. 그러면서 이 땅의 민족의 신들 중에서 어, 그의 땅을 앗수르의 왕의 손에서 건질 자가 누구냐 막 이러면서 큰 소리 치면서 이제 악행을 저지르잖아요. 그러면서 유다가 멸망을 하게 되는데 앗수르의 악행은 계속 계속 되면서 어, 결국 이제 유다가 다 멸망하게 되는데 어, 하나님은 이스라엘을 통해서 온 열방에 그 복을 주겠다고 약속을 하셨잖아요. 하나님이 약속을 하셨는데 다윗의 후손, 후손들이 왕위가 영원하도록 해주겠다고 약속을 하셨잖아요. 왕을 통해서 이제 유다가 멸망을 했는데 하나님이 주신 그 약속을 다윗의 자손들이 계속 이어갈지 그거는 이제 이 다음 공과할 시간에 어, 또 같이 배워보도록 하고요. 히스기야 왕에게 함께 하셨던 하나님이잖아요. 하나님이 함께 약속해서 하나님이 같이 히스기야를 붙들고 나가신 거잖아요. 그래서 하나님 말씀 속에서 함께 연합해서 나갔기 때문에 히스기야 왕은 어디를 가나 다 형통하게 살아갔어요. 오늘은 히스기야에게 주셨던 모든 일이 형통하리라 하신 그 말씀 그대로 한번 배워봤습니다. 공과 시간에 우리 전도사님이 함께 우리 친구들하고 이 말씀 나눌 때 한 번 더, 어, 더 깊이 들어가서 공부하는 시간 되도록 한번 해볼게요. 오늘 여기까지 하고 마칠게요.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이렇게 저희들에게 귀한 시간 허락하셔서 감사합니다. 하나님이 항상 저희들과 함께 어느 곳을 가든 함께 어, 항상 함께 하셔서 저희 손을 붙잡아 주셨기 때문에 저희들이 어, 모든 일에서 형통하며 살아가는 어, 하루하루 되었습니다. 하나님, 우리 친구들 정말 머리에서 발끝까지 어디를 가나 항상 함께 하여 주시고 형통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공부를 열심히 잘하게도 하여 주시고 건강하게 하여 주시고 코로나 다 비켜가게 하시고 어, 가족과 함께 행복하게 웃으며 살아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사랑하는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